왜?
친구 한 명.
너 출연할래?
아,
왜?
한 번도 안 봐봤거든. 네가 보라 했는데 안 봤어.
맞아. 너무하다.
<laughs>
진정한 친구네.
평온하네. 좋네.
그니까. 응. 예쁜.
메가 메가커피 같은데?
어?
메가커피 같은데.
내가 커피?
어.
뒤- 뒤지고 싶어?
뭐 진짜 수 없어 보이는데.
뭐라는 거야, 수찬아.
<laughs>
너 머리 많아.
정수리 좀 봐봐.
어, 많아.
맞네.
너 해.
나?
어. 너 그거 하면, <laughs> 너 해.
나 말하는 거야? <laughs>
폭탄머리 될 듯. 해.
머리 더 커지는 거 아니야? <laughs>
백차?
돌려줘?
아, 어. 어, 테이블이 회전하는 것 같아. 오, 이쁘다. 치즈케이크. 나 뭐 시켰더라?
차?
어?
쑥?
아니야, 나 속차 안 시켰어. 아, 우롱차, 우롱차.
우롱차.
응. 예쁘다. 모래시계 다 떨어, 어?
녹화해줘? 녹화해줘?
뭐라고?
따를래? 찍어줘?
따라줘.
내가?
아, 너가 찍어줘.
내가 찍어줄게.
언제까지?
적당히 좀.
다소곳하네.
음.
좀 빨리 따르면 안 돼?
차가 원래 천천히 마시는 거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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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너 따르고 있어라. 난 이거 따라 마실란다.
<laughs> 웃기지 말아줄래?
<laughs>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여기. 잘 왔다. 그지?
응.
니거 찻잔이 탐나.
응?
니거 찻잔이 탐나, 찻잔이.
첫잔?
응.
첫잔이 좋다 근데.
다 흘리는데요?
너무 뜨거워.
<laughs> 음, 맛있다.
응.
왜? 너 뭐해?
찜질방 있네. 맛있다.
찜질방 냄새나?
약간 하면 되는 것 같아. 뜨거워. 내 끝난 건가?
이거 같아. 아래 뜨거워.
그지, 이거지.
이거 좀 이따 마실래? 나눠 먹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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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도
이거 진짜 리얼 나무, 나무 아니야?
밖에서 좋은 거지. <laughs>
귀엽다잉.
응.
보리밥인가 봐. 차에다가 너무 너무 좋아지겠다.
한식 코스.
여기 해가지고 그 형이랑 같이 술이나 마시자. 근데 그형 성격이 진짜 좋아.
그래?
나 진짜 아끼는 형이거든? 그러니까 너 그 형 앞에서 이상한 소리 하면은 너 바로 그냥 그자리에서 그 형 낯가리거든.
내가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해. 야, 내가, 나 완전.
천천히 가, 천천히 다가가자 일단. 나한테 하듯이 하지 그러면. <laughs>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처음 봤는데 내가 설마 너한테 하는 것처럼 하겠어?
그럴 수도 있지. 왜냐면은 안에 드레스가 계속 이거 좀 부어줄까?
응.
누르면서 먹어야지.
해봐. 무서워.
저 이쪽으로 가서 이게 나와.
응. 절반만 따라줘.
절반?
어. 왜? 안 나와?
눌러놓고 이제 나올 듯. 꽉 채우는 거 아니었어?
아니, 절반만.
절반? 삼분의 이.
와, 야, 이걸 꽉 채웠잖아.
<laughs>
야, 맛있어.
맛있어?
응. 어.
아이고.
아, 뜨거.
뜨겁지?
그러니까 물을 절반만 다 부으라고 했던 거네.
아니야, 꽉 채우라 나와 있던데?
개 뜨거. 개 뜨거. 뭐래.
너 이거 다 부으면 혼자 다 마실걸? 내가 꽉 채웠거든.
아닌데?
<laughs> 아까보다 훨씬 많다.
아, 진짜. 고맙다, 수찬아. 이거 따, 어떻게 따라 마시냐, 뜨거워서. <laughs> 진짜.
내가 따라줄까?
진짜 짜증나. 꽉 채워.
내가 따라줄까?
넌 할 수 있까?
괜히 미안해지네. 너무 꽉 차니까.
아, 미친 거 아니냐고, 이거.
좀 뜨겁지?
아니야, 할 수 있어. 나는 강한 여자니까. 아, 잠깐만.
기다려, 내가 좀 기울여줄게.
뜨거, 뜨거.
아니, 네가 그걸 기울여줘. 내가 따라줄게.
아니야, 뜨거워. 이게 뭐야?
천천히, 천천히.
고마워.
무슨 화상 입은 것 같아.
너 마셔볼래?
이따, 이따. 아직 남았어.
가위바위보 진 사람 이거 대가리 깨기.
이걸로? 깨질 때까지. <laughs> 깨질 때까지다, 이거. 이거 플라스틱이거든?
아, 플라스틱이야? 나 유리인 줄 알았어. 어, 플라스틱이네.
어. 깨질 때까지야.
새끼야. 음.
아, 라이브로 우리 술 취하는 영상 볼 수 있는 거야?
응.
나 궁금했어. 나 취하면 어떻게 될지.
뭐?
인성, 인성 질문을
응.
인성 질문 인성 질문 중에 하나를 아 하지 마.
왜?
아, 안돼 안돼 좀 에바야.
우리 강혜는 <laughs> 우리 강혜는 절약 정신이 투철해가지고 <laughs> 바지가 헤어질 때까지
지랄.
야, 근데
입어요. 강염이야, 탈난 거야, 술 먹고 그러는 거야, 그냥 똥이 마려운 거야.
아 솔직히 여자 앞에서 좀 그런데 똥꼬 너무 간지럽다. 아, 큰일 났지.
소리 들려?
안 들리지. 술 취해야 될까 뭐. 담배 안 피우고 담배 안 피우고
라방하냐고.
우와, 갑니다. 경찰서로 총총총. 너무 맛있다. 무지 센스 보소.
어.
아.
뭐래?
퇴근하고 술을 마시러 갑니다. 예! 예! 맛있겠다. 어머. 음, 맛있는데?
마늘.
음, 먹을 준비를 해야지.
어차피 새우볶음 먹어요.
<laughs> 짜증나.
세이충이네, 세이충.
아니야.
손에 뭘 했네?
뭘?
원래 있었나?
뭘?
손에?
아, 이거 아니었어. 어때?
어?
체스 한 판 더.
어. 아, 얼마 전에 레고샵 한번 갔다 왔는데 약간 그 느낌이야. 어, 약간 그거 같다. 바람이. 스펀지밥 알아?
그때 말했잖아. 다 부셔버린다. 바람이 태권도 잘하는 거 알지?
태권도 할 줄 알아?
아니?
아니야?
어, 음, 잠깐만. 음, 음, 음. 어?
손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바꿔야지. 바꾸고 싶은데.
같이 갈까?
묵은지, 김, 참치, 무슨.
내가 보여줄게. 사진을 어떻게 찍는지. 아, 진짜 너 그렇게 찍어서 뭐 하겠니?
아, 킹받네. 찍겠다는 의지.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죄송합니다. 차가 너무 막혀요. 온 동네방네 사람들 다 나와서 내가 봤을 때. 갑자기 또 가네. 아니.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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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오, 어, 근데 나구나. 아우, 갑자기 엄마 생각.
응. 술이 필요하신 것 같아.
오케이.
그치.